검증 자문단은 중앙약사심의위원회 자문에 앞서 식약처가 다양한 전문가들로부터 임상, 비임상, 품질 등 분야에 대한 자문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로서 이번 검증 자문단 회의에는 감염내과 전문의, 백신 전문가 및 임상 통계 전문가 등 여덟 분이 참석을 했습니다. 임상시험 결과입니다. 제출된 임상시험 자료는 영국 두 건, 브라질 한 건, 남아프리카 공화국 한 건 등 총 네 건으로 효과성 평가는 영국과 브라질에서 수행된 두 건, 안전성 평가는 네 건의 임상시험 결과를 통합하여 분석했습니다. 효과성 분석에 포함된 임상시험 대상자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음성인 만 십팔 세 이상의 성인 팔천팔백구십오 명으로 표준 용량 이 회를 투여받았습니다. 임상시험에 참여한 대상군의 특성을 분석한 결과 평균 연령은 사십이 점 이 세로 비만, 심혈관계, 호흡기계 등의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은 삼십칠 퍼센트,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는 육백육십 명으로 칠 점 사 퍼센트가 포함됐습니다. 예방효과는 백신과 대조약물을 이 회 투여한 후 십오 일째부터 각 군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감염 환자의 비율을 비교 분석했으며 고열, 기침 등 한 가지 이상의 임상 증상이 발현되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검사 결과 양성이 확인된 경우 감염이 확진된 것으로 정의했습니다. 평가 결과 코로나십구로 확진받은 사람은 백신군 이십칠 명, 대조군 칠십일 명으로 약 육십이 퍼센트의 예방효과를 나타냈으며 이는 더블유에이치오 등 코로나십구 백신 효과평가와 관련된 국내외 기준, 즉 예방효과 오십 퍼센트 이상을 만족하는 결과입니다. 투여 간격에 따른 예방효과 등을 분석했을 때 간격이 넓을수록 예방효과 및 면역 반응이 증가하는 경향을 나타냈습니다. 또한 백신군에서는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중증 발현, 입원, 중환자실 이용, 사망이 발생하지 않았으나 대조군에서는 네 명이 입원했습니다. 백신 효과를 예측할 수 있는 간접 지표로서 백신 투여 후 몸 안에 생성되는 항체의 종류와 양 등의 면역 반응을 이천삼백구십팔 명에게서 평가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항원과 결합하는 항체의 양을 나타내는 결합항체가는 백신 이 회 투여 후 오백삼 배 증가했으며 투여 전과 비교했을 때 항체가가 네 배 이상 증가하는 혈청 전환율을 보인 대상자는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.
바이러스 입자 표면에 결합하여 바이러스 감염성을 중화시킴으로써 예방 효과를 유도할 수 있는 중화항체의 경우 백신 이 회 투여 후 팔 점 오 배 증가했으며 대상자의 칠십구 퍼센트 이상에서 혈청 전환율이 나타났습니다. 안전성 평가는 네 건의 임상시험에 참여한 이만 삼천칠백사십오 명에게서 이루어졌으며 분석 대상의 평균 연령은 사십일 점 팔 세로 비만, 심혈관계, 호흡기계 등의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은 삼십오 점 팔 퍼센트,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는 팔 점 구 퍼센트가 포함됐습니다. 주사 부위 통증 등 백신 접종 후 예측되는 이상 사례는 백신군 약 팔십칠 퍼센트, 대조군 약 칠십사 퍼센트가 발생했고 증상은 대부분 경증에서 중간 정도 수준이었으며 발생률은 전반적으로 일 차 투여 때보다 이 차 투여 때가 감소했습니다. 또한 백신 투여 후 예측되지 않은 이상 사례는 백신군 약 삼십팔 퍼센트, 대조군 약 이십팔 퍼센트가 발생했으며 이상 사례 증상은 대부분 경증에서 중간 정도 수준이었습니다. 아울러 임상시험 기간 중 백신군 영 점 칠 퍼센트, 대조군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중대한 이상 사례가 보고됐으며 백신군에서 백신 투여와 관련성을 배제할 수 없는 중대한 이상 사례로는 발열 한 건과 횡단성 척수염 한 건 등이 있었습니다. 백신 투여 후 과민 반응으로 나타날 수 있는 아나필락시스 반응과 코로나 증상 악화 등의 이상 반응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에 대한 효과 및 안전성 평가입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 예방 효과와 안전성을 평가한 결과 고령자 백신 투여군과 대조군에서 각 한 건씩의 코로나십구가 발생했으며 대조군과 백신군 모두 입원, 심각한 질환 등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면역원성 평가에서는 백신을 투여한 고령자에게서 결합항체와 중앙, 중화항체가 생성됐으며 성인군과 비교 시 혈청 전환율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. 안전성의 경우 예측되거나 예측되지 않은 이상사례 발생률은 성인군과 비교했을 때 유사하거나 낮은 수준이었으며 약물과 관련된 중대한 이상사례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자문 내용 및 결과입니다. 첫 번째, 백신 투여량입니다. 임상시험 중 일부 시험 대상자가 일 차 저용량, 즉 표준 용량의 이분의 일 수준을 투여 후에 이 차 표준 용량이 투여되었음을 고려해 신청 투여 용량인 표준 용량 이 회 투여가 적절한지 여부를 자문했습니다. 검증 자문단은 다음 사항을 고려할 때 계획된 임상시험에서 효과성이 확인된 표준 용량으로 이 회 투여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판단했습니다.
고려사항은 임상시험에서 계획된 투여 용량이 표준 용량이었고 저용량과 표준 용량군에서 일 차 투여 시 예방 효과는 표준 용량군이 더 높았으며 저용량군과 표준 용량군 간의 투여 간격, 대상자 연령 등이 달라 예방 효과를 단순 비교하는 것은 적절치 않으며 저용량군 대상자 수가 적어 군 간 비교가 제한적인 점 등이 고려되었습니다. 백신 투여 간격입니다. 일 차와 이 차 백신 투여 시 간격이 넓을수록 예방 효과가 높게, 나, 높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음을 고려할 때 사에서 십이 주가 적절한지 여부에 대해 자문했습니다. 검증 자문단은 일 차 접종 후 십이 주까지 효과가 지속된 점, 브라질에서 수행된 주요 임상시험에서 사에서 십이 주로 투여하였을 때 예방 효과를 확인한 점 등을 근거로 신청된 투여 간격이 적절하다는 의견이었습니다. 다만 허가 후 임상 현장에서 사용할 때 투여 간격에 대해서는 전문가 자문 등을 거쳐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필요가 있다고 권고했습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 대한 효과성 및 안전성입니다. 고령자군의 자료가 제한적이었음을 고려할 때 고령자에게 백신 투여가 적절한지 여부에 대해 자문했습니다. 다수의 전문가들은 임상시험 계획이 만 십팔 세 이상 대상자에서 유효성 및 안전성을 확인하도록 설계된 점, 만 육십오 세 이상을 포함한 전체 대상자에서 예방 효과가 확인된 점, 백신 투여 후 면역 반응이 성인과 유사한 점, 안전성 프로파일이 양호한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참여 대상자 중 고령자 수가 적다는 이유만으로 고령자에 대한 투여를 배제할 수 없다는 의견이었습니다. 소수 전문가 의견으로 고위험군인 고령자에 대한 자료가 부족해 예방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으며 면역원성에서의 혈청 전환율은 성인과 차이가 없으나 항체가가 육십오 세 미만의 성인에 비해 낮고 면역원성 반응과 예방 효과와의 상관성이 확립되지 않았으므로 임상 등 추가적인 결과 후 허가사항에 반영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. 안전성 등 기타입니다. 임상시험에서 발생한 이상사례와 관련해 검증 자문단은 임상시험에서 안전성 프로파일, 즉 안전성의 어떤 경향성은 허용할 만한 수준으로 판단되나 횡단성 척수염을 포함한 신경계 관련 이상 발-, 반응 발생에 대해서는 허가 후, 어, 면밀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
또한 검증 자문단은 임신부 투여와 관련하여 임신기간 중에는 투여하는 것을 권장하지 않는다라고 자문하였으며, 수유부에서는 이 백신이 모유 중으로 분비 여부에 대해서는 알 수 없다는 내용을 허가사항, 즉 사용상의 주의사항에 기술할 것을 제안하였습니다. 검증 자문단은 위와 같은 의견을 종합해